안녕하세요. 한가방티비 이준입니다. 오늘은 오늘 며칠이죠?
음, 며칠?
<laughs> 일요일 삼월 팔일인가 구일인가 일요일이고요. 이제 매년 삼월 달에 이제 는쟁이냉이 산갓을 채취하러 여기에 오는 지역인데, 아, 지금 원래 좀 많이 보여야 돼요. 많이 있는 지역이고 너무 많은 지역이어가지고 제가 삼월 달에 한두 번 정도 하러 오는 지역인데, 지난주에 눈이 많이 왔잖아요. 지난주에 얼음은 다 녹았어요. 얼음은 다 녹았는데, 하, 이렇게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, 아, 겨우겨우 막 그 좀 녹은 지역 있잖아요. 요런 노, 녹은 지역에서 조금씩 조금씩 채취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. 저기 계곡 상단에 가면은 그래도 좀 양지 바른 지역이 있거든요. 양지 쪽이 있어가지고 그쪽을 기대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. 그리고 산갓은 이게 지금 상당히 많은 지역이에요. 많이 있어요. 많이 있는데, 하, 눈 속에서 눈 치우면서도 많이, 저는 이제 한 봉다리 가방에 넣고 오늘 회사 형님 같이 오셨는데 지금 같이 뜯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. 아, 근데 눈 때문에 요렇, 요렇게 있지만은 눈 때문에, 아, 오늘 목표한 만큼 많이 채취는 못할 것 같지만은 그래도 뭐 맛볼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채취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면 열심히 부지런히 이제 저 위에 양지까지 부지런히 올라가 가지고 또 본격적으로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좀 작은 애들이 있네요. 어.
와, 크다.
<laughs> 여기가 작년에 제가 좀 많이 했던, 아, 채취했던 곳이어가지고 여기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. 이게 지난주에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눈이 안 녹아서 이거 찾느라고 애먹고 있네요. 이렇게라도 뭐 지금 뭐 두 봉다리 이제 점점 늘려가가지고 한 가방 채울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지금 계속 이렇게 눈을 파헤치면서 찾고 있어요. 여기가 작년에 여기서부터 저 요 구간에서 한 봉지 넘게 캤던 구간이에요. 그래서 요 구간은 엄청 그 군락지, 군락지. 그냥 엄청 많은 곳이어가지고 이게 눈 때문에 안 보여서 그렇지 눈만 녹았으면 정말 쉽게 채취할 수 있는데, <laughs> 아이고, 눈 때문에 힘들어서 여기 그냥 조금만 채취하고 저 위에 보면 이제 햇빛이 보여요. 저 양지까지 가가지고 저 양지서부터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
요렇게 이제 절벽 위에, 절벽은 아니죠. <laughs> 조그만한 바위 위에 이렇게 쭉 있는데, 이것도 눈을 치우면은 전부 다 있어요. 이게 보면은 얘가 보면은 얘가 지난해 묵삭이, 묵삭. 묵삭이 해가지고 묵삭이 여기서부터 저 뒤에까지 쭉 있거든요. 그러면 요 위에는 전부 다 눈 산갓, 이거 밭이라는 거예요. 밭. 전부 다 있는 거고요. 눈 살짝 맞춰도 이렇게 다 보여요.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철이 좀 이르긴 한 거예요. 조금 더 지나면은 지금 이렇게 다 얼어 보이잖아요. 이런 게 조금만 더 지나고 한 일주일만 지나고 온도가 좀 올라가면은 이렇게 연두색으로 다 올라옵니다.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얼어 있던 게 이제 조금 더 온도 올라오고 수분을 빨아 올리면은 이렇게 다 변합니다. 요, 그럼 요, 요 부분만 한번 조금 더 채취해보고 저 위로 양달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완전히, 완전히 망했어요. <laughs> 여기, 여기가 작년에 제일 많이 채취했던 곳. 저 위에서부터 지금 요 제 발밑에까지 해가지고 한 두 봉다리 채취했던 곳이에요. 여기 정말 상당히 많아요. 상당히 많아요. 여기 이렇게 보면은 눈 사이사이에 보면은 다 보이긴 하는데 정말 많은 그 군락지인데 눈이 덮여 있어 가지고, 야, 지난주에 눈이 엄청 왔잖아요. 아, 이걸 좀 계산하고 왔어야 되는데 그 지난주에 눈 온 걸 계산을 못 해가지고, 아, 뭐 보이는 대로 열심히 채취하고 있긴 한데 참 힘드네요. 저 밑에가 주계곡이에요. 주계곡. 주계곡 쭉 타고 내려가고 이쪽 양지 쪽으로 지금 햇빛이 다 들어오잖아요. 지금 아침 오전 아홉 시도 안 됐는데 아홉 시, 아홉 시 정도 됐네요. 여덟 시 오십 몇 분인데 이 정도면 이제 햇빛이 들어와 가지고 햇빛을 엄청 받는 곳이에요. 양지인데도 눈이 안 녹았어요. 상당히 난감하네요. 뭐 어쨌든 뭐 지금 저도 두 봉 다 두 봉지 정도 했고, 같이 오신 회사 형님도 한 봉지 정도 했어요. 하, 이제 계곡이, 계곡은 아직 뭐 많이 남긴 했어요. 저 멀리 높은 산 보이죠? 저쪽 계곡까지 있으니까 이거는 계곡 처음부터 끝까지 는쟁이냉이는 계속 있는 곳이에요. 이제 좀 군데군데 좀 많은 곳이 있는데 여기가 그 많은 곳이에요. 하, 이런 곳에서 채취를 해야지 참 신나게 그냥 허리 아픈지도 모르고 채취하는데, 저는 계곡 주계곡 따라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캐 올라가면은 힘들거든요. <laughs> 다리가 아파요. 이렇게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되니까.
아, 요런 데서 캤어야 되는데 좀 아쉽고요. 어쨌든 올라가면서 좀 더, 좀 더 이제 그래도 이 멀리까지 그 또 이렇게, 아, 추위에 눈에 힘들게 산행하면서 그래도 요 는쟁이냉이 이 산갓 가지고 매년 이제 물김치를 담아요. 물김치를 담아서 여름에 이제 국수말이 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. 이제 뭐 호불호가 갈리긴 하죠. 너무 톡 싸요. 맵고 매운 거, 톡 쏘는 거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걸 못 드실 거예요. 아예 아, 이런 걸 왜 먹냐 하실 정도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이제 좀 매운 거나 또 톡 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맛있게 잘 드시고 그러세요. 이건 너무 호불호가 갈리는 아, 그 나물이라서 어쨌든 저는 좀 좋아해서, 저는 좀 향이 강하고 이런 걸 좋아해서 제가 좀 즐겨 먹는 거라서 이제 한번 와봤습니다. 어쨌든 좀 더 올라가면서 조금 더 양지 바른 곳에 가지고 조금 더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마무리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. 하산. 아니, 그 양지까지 계곡 능선 계곡 그 양지까지 올라갔는데도 지금도 여기도 햇빛 엄청 받는 데잖아요. 양지에도 눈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이제 산갓 산행을 이어갈 수가 없어 가지고 이제 내려오면서 이게 더덕을 예전에 좀 많이 캤던 자리라 가지고 더덕 자리도 갔었어요. 네, 더덕은 배도 안 내요. 그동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셔서 그런지, 아, 겨울에도 더덕 잘 캐먹고 하는데 오늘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지금 뭐 산갓만 이제 먹을 만큼 좀 채취하고 이제 아, 발걸음이 좀 무겁긴 하네요. 생각보다 많이 채취하지도 못했고 더덕도 못 보고, 뭐 첫 산행이니까 이제 앞으로 점점 이제 체력도 올려가지고 좀 더 높고 험하고 좀 많이 있는 곳, 사람들이 좀 발길이 닿지, 닿기 힘든 곳, 그런 곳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회사 형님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